태국이요?
김 감독의 리프팅 꿀팁!
그거 합격 못하면 안 돼. 먹어야 돼, 우리.
삼백십오 킬로미터. 내가 한 달 동안 자전거로 출근한 거리야. 지각하지 않으려고 매일 아침 몇 시에 일어났을 것 같니?
이런 거 어디 기술 축구예요.
연골 수술 세 번, 먹는 약만 다섯 가지.
말도 안...
내가 얼마나 아픈 줄 알아? 아파. 매일 밤 무릎이 아파서 잠도 못 자. 지금도 계속 시큰거려.
어우, 소름 돋아.
대표님, 원래 하위나이트가 입단 테스트가 있어요?
입단 테스트요?
네.
지금 우리 저기 축구하러 오는 거 아니야? 뭐야? 당연히 입단 테스트 있지 우리는.
아, 테스트까지. 요즘 힘들어서 너무 축구가 재미가 없어요.
아니, 프로를 재미로 하는 거예요? 에? 태국 프로 축구리그 도전한다면서요. 어, 힘들 때일수록 마인드 컨트롤하고 예비 프로답게 어, 힘든 것도 이겨낼 정신력이 있어야지. 뭘 하던가 말던가 하지. 행동이 그렇게 돼야 진짜 프로 축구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아, 진짜. 지금까지 이런 축구팀은 없었다. 프로인가 아마인가. 지금의 축구팀 에프씨 하위나이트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아마추어 다섯 명이요? 아, 물론 가능하죠. 아, 프로축구리그 도전하고 싶다고요? 아유, 비선출도 가능하세요. 네. 당연하지, 당연하죠. 아, 기사 보셨구나. 예, 예. 많이 보셨어요? 많이, 많이.
안녕하세요. 자, 오늘 드디어 이제 파이널 테스트 날인 거 알죠? 그래서 오늘은 테스트를 진행할 건데 골대 맞추기 좋아할 거예요. 골대 맞추기. 스피드, 스텝으로, 그 다음 이제 패스 공 안 뜨고 까는 거, 펜스 높은 족구로 할 건데 자신 있죠? 자신 있습니까? 오케이.
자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이거 씨.
이 대 일.
아, 역전당했네 이거.
됐다. 오케이. 어때요? 아, 골대 맞지 않았어요?
이거 이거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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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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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개, 네 개.
네 개. 와.
오케이!
오케이! 일 대 영! 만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일 대 일!
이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오, 벗어. 오, 벗어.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아. 갔다 오면 열 개, 갔다 오면 열 개!
어.
내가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 씨. 아니, 족구 때 힘을 다 썼어, 족구 때. 족구가 아니야, 그거는.
이제 테스트를 그냥 봤으니까, 대표님과, <laughs> 대표님과 추후에, 어, 회의를 통해서 강민 선수의 결과는 주경작 중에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확인하세요.